철거하고 지금 철거를 준비하려고 지금 자재라 뭐 이런 거 일반. 반갑습니다. 할뺑입니다. 오늘은 인테리어를 이제 하려고 기존에 있는 할뺑 스타일 샵을 철거를 하려고 합니다. 철거하기 전 한번 봐야 되겠죠? 어떤 모습인가?
좋아요랑 구독 사랑입니다.
기본적인 철거 작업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다 폐기하려고 이렇게 지금 모아놨어요. 뜯고, 그리고 저쪽 편에 있던 할뺑 스타일 로고도 지금 다 철거가 됐어요. 그리고 이쪽 편에 보면 이제 다 정리 다 비웠어요. 지금 자리를 쫙 다 비웠고, 다이도 비웠고, 그리고 기존에 있던 용품들은 이렇게 지금 이제 한 곳에 다 모아놓고 이제 이렇게 철거를 하려고 바닥 공사를 하려고 이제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. 오늘은 철거하기 전 안에 내부 지금 모양을 보여드렸고, 그리고 내일 이제 철거를 시작할 거예요. 철거를 하면서 이제 주방이다 보니까 바닥 작업을 이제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바닥 작업 인테리어는 내일부터 시작하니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할뺑이었습니다.